우리 기차고 다 궁극기 on이야? 그냥 때려. 오케이, 나이스. 좋은 궁극기였다. 네, 안녕하세요, 기씨입니다. 이번 시간에 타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라는 랭크가 굉장히 낮습니다. 제가 얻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하지도 못하고 랭크도 낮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어차피 실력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이 녀석은 카드를 날리는 친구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카드를 날리면 아주 달달하죠? 뿅! 근데 이게 카드가 하나 맞으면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 않더라고요. 가까이서 이게 많이 맞춰야 달달한데, 아, 아픈데? 자, 일단 체력 좀 채우겠습니다. 일단 우리 팀님들이 좀 잘하는 분들인 것 같아요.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밀리는구만. 피해주시고요. 풍선껌. 아이고, 궁극기 찾죠 여러분들? 타라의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맵에서 강한, 강한 이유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오너라! 아, 원래 기차에 맞고 죽어야 되는데 못, 못 잡았네? 아무튼간 기차를 이용해서 자, 애들을 잡으면 됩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빠지면서 빠지면서 기차 옵니다. 기차 옵니다. 기차 올 때 뿅 잘 가시고, 이러면 달달하죠? 근데 이거를 세 명 맞춰야 되는데 좋습니다. 자, 초반에 일단은 궁극기를 빨리 채워야 됩니다. 은근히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적당히 거리 벌리면서 때려주도록 할게요. 아, 여기 숨어 있었구나. 나이스. 오케이, 좋아. 거의 다 채웠어. 자, 기차야 오너라. 아, 잠깐만, 지금 타이밍이 아니야. 나이스, 좋고요. 자, 기차 옵니다. 기차 옵니다. 위로 위로 가는 기차예요. 이거 위로 가는 기차고요. 어? 실화야? 야, 이거 궁극기도 날리고 망했는데? 한 번 더 참겠습니다.
모티스가 무섭구만. 어이구, 나이스. 좋아, 좋아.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습니다. 기차 옵니다. 근데 기차가 우리 기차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번 참자. 한... 어, 뭐야? 아이고, 잘못 샀다. 이거 실수입니다, 여러분들. 어? 어. 실화야? 나이스. 이걸 노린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 큰 그림 보셨습니까? 큰 그림? 좋아. 다 뺏었고요. 상대방을 방심하게 한 뒤 이렇게 승리를 쟁취하는 모습. 좋습니다. 한 번 더. 아이고, 안 맞았네. 이렇게 적극적으로 온다고? 좋아. 타라공이 강력하긴 하지만 이게 굉장히 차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시간이. 게이지가 그렇게 팍팍 차는 게 아닙니다. 나이스, 좋아. 아, 이거 잡았어야 됐는데. 오케이, 잘 가시고. 그렇지. 자, 기차 옵니다. 나이스. 좋고. 다음 기차 노립니다. 다음 기차. 다음 기차 상대방 거거든요. 상대방으로 올라가거든요. 아, 아파. 나이스. 럽샷. 우리 기차고. 다궁극기 on이야? 그냥 때려. 오케이, 나이스. 좋은 궁극기였다. 그냥 상황 되면 이 인 궁극 그냥 날려버리겠어요, 여러분들. 깔끔하죠? 좋습니다.